자, 아침 일찍 도착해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낚시할 포인트는 이곳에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단하게 작업을 좀 하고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쪽에 걸리적거리는 거 수초. 늦가을이 시작되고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을 만끽하기 위해 오늘은 저수지에 도착해 마지막 수초 작업을 해보기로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아침이지만 그래도 따사로운 햇살 아래 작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닥 작업을 하려면은 수초 제거기에 물을 조금 넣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자, 물을 조금 넣고 빗마개를 조금 열고, 많이는 넣지 말고 500ml 중에서 한 절반 정도 넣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절반 정도 물을 넣어줘. 자, 그리고 뒷마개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앞쪽이 무겁기 때문에 충분히, 자, 앞에 쳐지는 게 보이죠. 제방 초입 수초가 잘 발달 포인트에 작업을 위해 대표선을 하려고 바닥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비록 아침 시간이라 춥지만 그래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작업을 하고 낚시에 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정리만 끝나면 이제 수초 작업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낚시 접근성에 들어갈 수 있도록 빨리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 경사가 있어가지고 조금 다리를 롱다리 쪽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보자. 최대한 높이가, 자, 뒷다리도 피고. 아, 주방길 갈대가 멋지게 어우러져 있네. 아, 지금 현재 뭐 작업 안 하고는 자리가 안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갈대가 멋지게 어우러져 있네. 자, 이제 작업을 다 하고 밑밥을 거푸리를 좀 조금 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해뒀기 때문에 거푸리는 되도록이면 낮 시간에 조금 듬뿍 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남겨둬봤자 따로 쓸 일도 없고. 오, 축하드립니다. Good! 오리들이 유행을 하고 있네. 오리들이 붕어를 이쪽으로 좀 몰아주겠지. 억새풀이 하얗게 꽃피가 보기 좋네. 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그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 방안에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되는데, 히든피싱에서 나온 구스 다운입니다. 우주복으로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따뜻하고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벌씩 구매를 하셔가지고 올 겨울 낚시 그리고 봄 낚시 따뜻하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풍덩해가 뭐 바람도 막아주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런 저녁을 먹고 케미를 꽂고 지금 현재 미끼를 다 달고 던져 뒀습니다. 오늘은 그 총 8대의 낚싯대를 편성했는데요. 가장 긴 대가 40대, 그리고 38대 2대, 36, 32, 30, 28 이렇게 해서 토탈 8대만 편성을 했습니다. 집중을 해가지고 오늘 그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저녁부터 어두워지자마자 부터 시작해 가지고 집중해 가지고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해가 떨어지면서 기온이 좀 많이 내려갔는데 방한 장비 철저히 해가지고 좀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위는 일단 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사장님 죄송한데 시동 좀 꺼주면 안 돼요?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잔챙이 보면 아우, 비늘도 다 상하고 그렇습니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여덟치 방생. 니도 방생이다, 방생. 이런 거 잡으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덟치 가거라. 할머니 데리고 와. 진신의 사이즈가.
자, 이것도 8치 붕어네요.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어렵다. 자, 할머니 데리고 온다. 할머니 가거라. 아이고, 에이고, 일곱치네, 일곱치. 아, 일곱치, 일곱치. 아, 씨알이 안 커지네. 새벽에 큰 거 나올라나. 자, 니도 가서 할머니 데리고 온나. 가거라. 아홉 되겠네. 사이즈 좋다. 예쁘네. 이거는 이것도 아홉 치. 꽉 찬 아홉 치크. 아따, 예쁘네. 햇빛 찬란하네. 벌칙은 안 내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바람도 터지기 시작하고 기온이 이제 서서히 내려갈 것 같네요. 해가 뜨고 조금 더 앉아 있다가 장비를 말리고 난 이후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겨울이 본격적으로 오려는지 이것도 그 새우미끼에 예전처럼 그 반응이 좋지가 않네요.
그래도 어제 그 9치급 붕어하고 준척급 붕어 나름대로 마리수 몇 마리 했기 때문에 일단 오전 낚시 조금만 더 진행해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마지막 붕어 얼굴 한번 보자. 올려봐라. 아, 다 아침에 바람 터지니까 바람이 참네. 아, 오늘도 작업해가지고 너무 좋은 일 다 시키고 가네. 그래도 이렇게 그 작업을 해둬야 또 다른 분들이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9시가 되면은 정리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텐트도 좀 말라야 되고 낚싯대도 좀 말라 가지고 이슬이 많이 내리고 아침에는 그 서리도 조금 내렸기 때문에 정리할 시간이 또 필요하고, 후배들도 좌대하고 텐트를 쳤기 때문에 정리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 시간에 맞춰 가지고 함께 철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고기 한번 보여줘요. 아, 이쁘다. 예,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계속 잡네. 나이스. 축하. 아이고, 바람도 터지고 이제 그 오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춥기도 너무 춥고 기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 마무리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오늘 연밭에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아, 이제 바람도 터지고 해가지고 일찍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보온에 신경 써 가지고 얼음 얼기 전까지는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방안에 철저히 준비하셔 가지고 낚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 아, 춥다. 끝. 혼자 타자가셨는데, 아, 저 가장 큰 붕어.
감사합니다.
이쁘다.
아, 멋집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이즈 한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33 정도 나오더라고요.
33 정도 되겠네.
예.
예. 아, 채색 너무 이쁘다.
예.
미끼 어제 뭐 사용하셨죠?
저희 지렁이 사용했습니다.
야, 역시 신의 한 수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그 새우 미끼를 사용했는데 그렇게 그 큰 붕어는 만나지 못했고 9시까지는 만났는데, 야, 정말 채색 좋고 사이즈 좋고 너무 이쁩니다. 마리수도 엄청나죠?
예, 마리수도
일단 한번 좀 큰 붕어들만 좀 깔고 나머지 방생하는 쪽으로. 야, 멋지다. 채색 참하네. 채색이 무엇보다 끝내준다. 야, 바닥이 물수세미가 많다 보니까,
고기가 시커멓습니다.
네. 어차피 방생할 거니까, 아니 위에 깔지 말고 제일 큰 놈 한 번 더 보여주고 나머지는, 예, 저거 해가지고.
예. 그냥 방생할까요? 알겠습니다.
야, 자, 가까이에서 한번. 아따, 진짜 채색 이쁘고 늠름하게 멋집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자, 나머지 뭐 마리수 한, 제가 판단했을 때 한 30마리 이상은 잡은 것 같은데, 야, 자, 방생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생할게요. 예, 방생입니다.
제일 큰 놈부터 일단 한 마리 단독 샷으로. 오케이.
잘 가거라.
잘 가라. 놈아, 역시 큰 놈들은 가는 것도 우아하게 간다. <laughs> 천천히 가네. 간다, 간다.
나머지는 다 방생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한 방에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거라.
수고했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놓아주는 미덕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연속 2주 제가 다른 분들하고 대결해가 발렸습니다. <laughs> 역시 푸른 고래가 시커먼 붕어를 만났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정리하고 그 아침 식사하러 가시죠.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도로 밑쪽으로 한 세 자리 나오고요. 아, 그리고 하우스 쪽으로 하고 제방 이쪽으로 어제 한 9분, 10분 정도 낚시를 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끝내자. 끝.